은행 창고 직원이 말했어요. 5초만 봐도 알아요. 첫 번째, 통장 들고 오는 방식. 돈 없는 사람은 통장을 꼭 쥐고 와요. 돈 많은 사람은 그냥 가방에서 슬쩍 꺼내요. 두 번째, 말투. 얼마 있어요? 이렇게 물어보면 돈 없는 사람이에요. 돈 많은 사람은 이체 좀 해주세요. 바로 용건만 말해요. 세 번째, 입금할 때 반응. 100만 원 입금하면서 기뻐하면 적은 거고 1000만 원 입금하는데 무표정이면 많은 거예요. 네 번째, 옷차림. 명품 들고 오면 보통 사람이에요. 그냥 평범한 옷에 깨끗한 운동화 신으면 진짜 부자예요. 마지막 질문 내용. 대출 되나요? 물어보면 돈 없는 거고 세금 어떻게 줄이죠? 물어보면 돈 많은 거예요. 은행원들이 말하는 진짜 부자의 특징? 조용하고 급하지 않고 친절하대요. 은행원처럼 눈치 빠르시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